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여러 가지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자기 종들을 보내서 초대받은 사람들을 잔치에 불러오게 하였는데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말하였다. 초대받은 사람들에게로 가서 음식을 다 차리고 황소와 살진 짐승을 다 잡아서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잔치에 오시라고 하여라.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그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떠나갔다. 그리고 자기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그러니 너희는 내 거리로 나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청해오너라. 종들은 큰 길로 나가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는 대로 다 데려왔다. 그래서 혼인잔치는 자리는 손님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임금이 손님들을 만나러 들어갔다가 거기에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한 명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묻기를, 이 사람아, 그대는 혼인 예복을 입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는가 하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때 임금이 종들에게 분부하였다. 이 사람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부름받은 사람은 많으나 뽑힌 사람은 적다. 오늘 이 이야기는 굉장히 난해한 것 같아요. 설명을 하기가 참 난해하고 이 말을 알아듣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깥 어두움에 손발이 묶여서 어둠에 쫓겨나서 이를 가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 이야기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해가 안 되냐면 자기가 이렇게 어디를 털레털레 가고 있는데 마침 내 거리를 지나고 있는데 왕이 보낸 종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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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휩쓸려서 가는데 자기도 그냥 휩쓸려서 온 것뿐이에요.
왔는데 어유 송아지도 있고 뭐 웬 고기 반찬에 잔뜩 있어서 한참 먹고 있는데 임금님이 갑자기 오시더니 이 사람아, 왜 자네는 예복을 안 입었어? 아니 무슨 예복이요? 난 길 가다가 갑자기 오라 그래서 덜렁덜렁 왔는데 오라 그럴 때는 언제고 이제 와가지고 예복 안 입었다고? 말이 되냐 이게요. 내가 뭘 잘못했냐 이거지. 오라 그래서 왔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냥 가라 그러면 되지. 손발을 묶었어. 아니 여러분들 손발이 묶이면 어떻게 해요? 예? 정글에서 손발이 묶이면 꼬챙이로 넣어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메고 가는 완전히 이 짐승꼴이 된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 얼마나 억울하겠냐고요. 분하지. 그러니까 거기서 이를 가는 거예요. 도대체 이 본문을 이해하기가 참 난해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쭉 뒤져보면 이런 억울한 일이 딱 한 군데 더 나와요. 그게 뭐냐면 한 달란트 받아가지고 이 돈 준 주인이 이게 보통 지독한 사람이 아니야. 내가 이거 아차 해가지고 실수하면 큰일 낼 사람이라서 땅에다가 묻어놓고 나 이거 없다. 그리고 가서 자기 생업에 열중해서 먹고 살았는데 언제 오더니 돈 갖다 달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 그리고 땅 파다가 안 훔쳐먹고 줬어요. 근데 띄어먹었어. 내가 뭘 장사를 하다가 잃어버렸어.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 한다는 게 뭐냐면 제 손발을 묶어 바깥 오는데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억울한 사람이 둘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덜렁덜렁 따라온 이 사람하고 또 한 사람이 자기 달란트를 땅에 묻었다가 내게 아니니까 주인에게 돌려준 정직한 사람의 얘기가 이 억울한 케이스예요. 여러분들은 이게 납득이 됩니까? 혹시 입장을 바꿔놓고 왕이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왕이 얼마나 우습게 보였으면 초대받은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고 전부 안 간 거야. 소 사러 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밭에 일하러 가고 심지어는 귀찮으니까 왔는데 그 종들을 잡아서 죽이기까지 했어. 그래서 그 왕이 와가지고 그 죽인 사람들을 다 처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시를 불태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나 데리고 와라. 여기 보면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아무나 데리고 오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 왕이 오라 그랬는데 종을 보냈는데 그 종을 모욕하고 죽이고 한 사람을 도미니크 크로산이라는 성서신학자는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보복의 정의라 그래요. 하나님의 분배의 정의와 더불어 보복의 정의가 있대요. 하나님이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인간의 악한 짓에 대해서 보복하는, 리벤지하는 그런 저스티스가 있다 그러는데, 조금 이게 그거를 고려하더라도 아무리 하나님에게 보복의 정의가 있다라고 그 theory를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제가 보면 이 사람은 정말 억울했겠다. 이건 내 책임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교회 나왔어. 기껏 나왔는데 예수님이 딱 오시더니 너 왜 예복을 안 입었어? 나가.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손발을 묶어서 내보내. 저 껌껌한데. 근데 내가 이렇게 앉아서 보면 여기 본문 얘기대로 선한 사람만 불러온 게 아니고 악한 사람도 불러왔거든요. 세상적인 잣대로 보면. 그럼 여러분들 서로는 잘 알잖아요. 아, 쟤가 뒤에서 담배 피는데, 아, 쟤는 술 먹는데, 쟤는 무슨 짓 하는데 다 아는데 왜 하필 나만 묶어서 내보내고, 내가 봤을 때는 나보다 저놈이 더 나쁘고 쟤는 더 지독한데 어떻게 쟤는 멀쩡히 놔두고 나만 나가라 그러냐. 여러분 같으면 억울하지 않겠어요? 네? 억울하겠지. 뭐 크게 잘못한 거 아니야. 예복을 안 입고 왔다는 게 이렇게 정장을 안 하고 메뚜기 옷에다가 넥타이, 나비 넥타이 하고 뭐 이렇게 제대로 안 차려 입었다고 내쫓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내 거리에서 무조건 만나는 대로 데리고 오라, 잔치에 청해 오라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내 거리에 지나가다가 언제 집에 가가지고 예복을 갖고 왔으며, 아니면 평소에 가방에 예복을 늘 들고 다니다가 왕이 잔치에 초대한다니까 그 자리에서 갈아입었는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성경에 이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이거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언제 하셨냐 정황을 살피면 조금 있으면 십자가 져야 돼요. 내일 모레면. 근데 이렇게 한가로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걸 누구한테 얘기했느냐? 자기가 그 전날 가서 상을 둘러엎은, 그리고 막 비둘기와 짐승을 내쫓은 그 눈이 시퍼렇게 분한데 억지로 참고 있는 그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이 굉장히 급박하고, 그리고 내일 모레면 죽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한가하게 이 얘기를 하는데 얘기 자체의 내용이 앞뒤가 안 맞다, 이게 앞뒤가. 그러면 결국 이 얘기는 누구한테 하는 얘기죠?
예? 여러분들이 상상할 때는 이 얘기는 제자들한테 하는 얘기 같아요? 일반 대중한테 하는 얘기 같아요? 아니면 대제사장이나 율법학자한테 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죠. 이 책을 쭉 읽으면 계속 예수님한테 덤빕니다. 율법학자들이 덤비고 그 다음에는 사두개인이 덤비고, 소위 잘 나가고 똑똑하다는 인간들은 다 와서 덤비고 24장에 가야 이 얘기가 끝나는데 이 기나긴 논쟁을 여기다가 배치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에 보면 정말로 이 억울한 예복을 안 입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도대체 예복이 뭘까? 암만 생각해봐도 복음서 자체 내에서는 대답이 없더라고요. 복음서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론할 수 있는 거는 달란트의 비유에서 겨우 우리에게 주어진 최대의 가능성을 발휘하지 않고 그냥 게으르게 산 인간, 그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예복에 대한 얘기가 한 군데 나와요. 예복은 성도들의 행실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성도들의 행실이라는 거는 생각하고 믿고 한 것이 몸으로 드러나서 쌓인 것, 이게 행실입니다. 그 사람의 행실은, 오늘의 행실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쌓여온 것이 오늘의 행실이 되는데, 세마포 옷을 입었다, 거룩한 예복을 차려 입었다 하는 건 뭐냐면 그 옷을 입기 전까지 살아온 삶이 결과가 직조되어서 세마포 옷을 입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우리가 봤을 때는 악한 사람도 아니고 나쁜 사람도 아닌데 살아온 무엇이 안 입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설명을 굳이 들으면 덧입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건 어디까지나 상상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은 듣고 그냥 흘리셔도 돼요. 이거는 본문에 근거한 건 아닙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는 바울 사도의 어드바이스인데, 그게 어드바이스가 뭐냐 했을 때 거룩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로 덧입는 거, 이게 예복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로 덧입는다 하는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겁니다. 많은 선택이 있지만 내가 그리스도를 덧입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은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의 제자다. 많은 선택 중에 내가 하나를 따르는, 이게 어떤 면에서는 덧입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경찰 옷을 입으면 뭐가 되죠? 경찰이 되는 거예요. 군인 옷을 입으면 군인이 되는 거예요. 멀쩡한 신사복을 입다가 예비군 복을 입히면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다 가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옷을 입느냐가 사실은 형식이 내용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주는 의미에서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느냐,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느냐 하는 것 한 가지 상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 가슴에 와 닿은 거는 바울의 어드바이스인데 뭐냐면 썩어질 것 위에 썩지 않는 것으로 덧입는다 하는 거예요. 썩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가 주신 생명인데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들이 정말 많은데 그 많은 은사들 중에 뭐가 영원히 끝까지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언도 있고 예언도 있고 별의별 은사가 다 있는데 감사도 있고 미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잠도 잘 자는 것도 있고 건강도 있고 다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지는데 신령한 것, 우리에게 주시는 덧입을 수 있는 그 신령한 것 중에 끝까지 가는 거는 뭐라고요? 네? 세 가지 줬잖아요. 바울이 얘기한 거 뭐가 남는다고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게 신령한 것이에요. 그걸로 덧입어야 되는데 이 얘기가 좀 지루하니까 번쩍 뛰면 이 사람을 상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은 한 번도 남을 사랑해 본 적이 없는 사람 아닐까 이렇게 상상해 봐요. 자기 자신 외에는 심지어는 쾌락이나 심지어는 어떤 명예나 성공이나 이런 거 외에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누구를 사랑해 본 적이 없는, 그래서 사랑의 정체성으로, 사랑의 생명으로, 사랑의 예복으로 덧입지 못한, 직조하지 못한 그런 벌거벗은 상태로 임금이 봤을 때는 단 한 번도 누구를 사랑해 본 적이 없는 인간, 이렇게 상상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저는 제가 저를 봤을 때 나이 30에 저는 태어나서 아무도 사랑해 본 적이 없다는 거를 한번 느꼈어요. 그거를 갓 결혼한 와이프한테 얘기했다가 제가 아주 혼난 적이 있는데, 정말로 저 자신 외에는 아무도 연애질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사람을 사랑했었나 하는 이런 회의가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의 자녀를 자기를 다 내어줄 만큼 사랑합니까? 자기 아내를, 자기 남편을, 아니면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이라도 그렇게 사랑해 본 적이 있습니까? 두 번째, 모든 사람이 쟤 다 틀렸다. 저 인간은 소망이 없다. 다 끝났다. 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그래도 누구는 나를 끝까지 믿어줘. 그래서 내 옆에 내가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사람은 내 옆에 있을 거야 하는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은 갖고 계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포기했어. 그래도 내 마음속에 누구는 몰라도 그 사람은 끝까지 있겠지 하는 그런 기대가 있냐고요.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은 다 못 믿어도 저 사람이 파수로 메주 쓴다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다 욕해도 나는 그래도 저 사람은 믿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벌거벗은 겁니다. 정말로 내가 목숨을 바쳐서 나를 다, 내 모든 쌓은 거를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랑의 대상이 있든지, 아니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든지, 아니면 거꾸로 내가 좋은 것처럼 나도 어떤 사람에게 저 사람이 어떻게 되더라도 나는 끝까지 옆에 있어 주겠다, 저 사람은 내가 믿는다 하는 사람이 있든지, 인간이 저게 다 틀렸다 그러는데 나는 그 사람이 그냥 숨쉬고 살아만 있으면, 숨쉬고 살아만 옆에 있으면 그걸로 족하고 그 사람의 새로운 가능성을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가 끝까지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은사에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구체화된, 그것이 직조돼서 옷이 된, 나의 부끄러운 썩어질 몸을 가려주는 내 정체성의 옷이 되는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의 몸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자기한테 그렇게 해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제 거룩한, 그러나 도저히 말도 안 되는 황당한 환상을, 소망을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혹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적어도 우리 교인들한테. 그럼 여러분들이 빨리 그렇게 얘기해줘. 꿈 깨세요, 목사님. 다른 사람은 다 나를 포기해도 우리 목사님은 나를 믿어주겠지. 다른 사람은 다 나를 틀렸다고 얘기할 때 그래도 우리 목사님은 나한테 소망을 가져주겠지. 저 인간이 껍데기는 저렇게 쌀쌀맞지만 그래도 속에서 나를 그래도 사랑해주겠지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주는 사람이 만약에 제가 될 수 있다면 이거 참 행복할 것 같아요. 행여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저를 그런 인간으로 생각해 줄 수 있다면 이거 정말 괜찮은 거. 하나님의 품성이거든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포기했을 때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모든 인간이 끝났다고 얘기했을 때 맨발로 뛰어가서 그를 끌어안고 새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 안에 그런 하나님의 품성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 속에서 직조돼서 나의 행실이 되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그 행실이 쌓여서 썩어지고 추하고 못나고 부족한데 그런 우리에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은혜로 내게 그런 옷이 덧입혀져서 나를 부끄러운 데를 가려주시고 살아간다면 이거 괜찮지 않을까. 저는 거꾸로 여러분들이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그게 실망스럽고 절망스럽고 정말로 견디기 힘든 고통스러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최소 한 사람 정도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저 사람은 내 옆에 있겠지. 그래도 저 사람에게 내가 얘기하면 저 사람은 나를 믿어주지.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지금까지 쌓은 모든 것을 다 날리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벌레 취급을 받는 그런 순간이 올지라도 나는 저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 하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적어도 한 사람 이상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아멘 해야 되는데 역시 우리 교인들은 안 하는 거야.
아니면 더 바라기는 모든 사람이 포기해도 저 사람은 나를 믿어줄 거야. 여러분과 제가 거꾸로 그런 자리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은 다 뭐라 해도 저 사람은 이상하게 나를 끝까지 믿어줘. 다른 사람들이 다 뭐라 해도 저 사람은 나한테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아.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이 믿어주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한테 소망을 가져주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흐트러 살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나태하게 살면 안 되지. 아니야, 내가 빨리 이제 툴툴 털고 이제 일어나야지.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대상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여러분을 그런 사람으로 인정해주고 생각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참 좋겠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한테는 악한 사람, 뭐 어떤 사람이라고 판정받을지 몰라도 오늘 이 임금의 눈에는 그래도 뭐 엉성하지만 나름대로 예복을 하나 차려입고, 엉성하지만 그걸 이렇게, 그래서 하이니 오토라는 사람이 쓴 Das Heilige라는 거룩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거룩에서 모든 사람들이 절망하고 인생을 포기할 순간에 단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하고 소통이 되고 믿어주면 그 사람을 끌어다가 거룩이신 하나님에게 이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mediator, 중개자, 구원을 중개해주는 중개자의 역할의 삶을 살 수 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조용히 생각했을 때, 그래, 나한테는 적어도 한 사람은 있어. 그래, 내가 적어도 몇 사람은 내가 내 목숨 바쳐서 사랑할 수 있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라면 내가 다 줘도 아깝지 않아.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면 여러분들의 영적인 예복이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더욱더 갖춰져서 다른 사람들을 어두움에서 숨어있는 곳에서 끄집어내서 우리 주님께로 인도하는 mediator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우리같이 모든 사람들이 다 실망하고 포기했는데도 주님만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기대를 가지시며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믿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 믿어주신다고 사랑하신다고 소망 갖는다고 알지만 우리가 연약하여 때로는 손에 만질 수 있고 끌어안을 수 있고 따뜻한 피를 느낄 수 있는 어떤 한 사람이라도 주님 주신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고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런 사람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당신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신령한 은사를 덧입혀 주셔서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행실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어둠에 빠져 있고 절망하고 낙심해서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희생을, 나눔과 베품을 줄 수 있는 넉넉한 인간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나님의 품성인 사랑을 우리에게 가득 주셨는데 우리는 성공 사랑하고 돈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고 나 사랑하느라 주신 달란트를 이웃들을 향해, 친구들을 향해, 심지어 가족들을 향해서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땅에 묻어두고 가슴에 묻어두고 쓰지 못했던 이 나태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사랑받기에 전혀 합당하지 않은 우리들이었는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믿어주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소망을 거시는 우리 하나님, 그 사랑과 믿어주심과 소망 주심을 감사하지만 우리가 연약하고 나태하고 세상 것에 눈이 멀어 이웃에게, 친구에게, 형제 자매들에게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회피하고 미워하며 소망 두지 않고 사람들과 금을 긋고 살았던 우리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신 사랑으로, 주신 믿음으로, 주신 소망으로 이제 단 한 사람부터, 아니 단 한 사람이라도 믿어줄 수 있도록 믿음 더해 주시고, 내가 손가락질하고 담을 쌓았던 그 사람에게 소망을 걸 수 있도록 이 시간 소망을 풍성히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때문에 절망했던 우리에게 소망의 눈을 주시고 연약해지고 나태해진 우리 때문에 스스로를 믿지 못했던 우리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갑절이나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엎드려 다시 자복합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사랑에 덧입히게 하시고 당신이 주시는 믿음과 소망에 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아버지 주신 믿음과 아버지 주신 소망과 아버지 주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과 우리 자신과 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사람들을 믿을 수 있고 소망 둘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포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여기 서 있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들에게 소망의 대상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대상이 되게 하시고 사랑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힘 주심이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로 덧입고 거룩한 행실의 세마포 옷을 입고 이 산을 내려가 사람들을 구하게 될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